역대하 4장 성전의 물건들인데요. 오늘 한번 읽으면서 이제 그림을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사님 여기 천천히 읽으면서요. 모르는 거 있으면 그냥 멈춰 주세요. 예, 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이제 자, 이제 여기 놋으로 만든 제단은 번제단 이야기죠. 그죠?
네.
자, 여기 이제, 여기 놋으로 만든 제단이 여기 번제단이, 여기 번제단, 그죠? 예, 번제단, 예, 예.
길이가 20규빗이요 넓이가 10규빗이며
자, 여기가 뭐라고요?
음,
예,
가로 세로가 다 20규빗이네요.
예.
예, 예.
높이는 10규빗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가, 예, 20규빗, 요 20규빗인데, 이게 지금 잘못된 게 뭐, 요 넓이도 어제도 20규빗이라
네. 네.
요 길이.
했잖아요. 길이가.
길이가.
네.
그 지금 이게 뭔가 좀 원근법에 의해서 그렇게 했다면 이해가 되는데 좀 그렇죠.
음.
계속 읽어보세요. 또, 예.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예, 예, 요 바다 있습니다. 요 바다.
네.
네. 네.
지름이 10규빗이요
지름이 10규빗입니다. 그죠?
예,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또, 예. 이 높이가 여기에 5규빗. 예, 야,
네. 주위는 30규빗, 길이의 줄을
예. 자, 여기 주위가 뭐라고요?
30.
30규빗이니까.
원주율이네요.
그러니까 3.14, 10 곱하기 3.13 대충 맞습니다.
예, 예.
그쵸?
네.
또,
줄을 두를만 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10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네. 네.
자, 그것도 한번 줄 받아.
자, 요 소가 몇 마리라고요?
아니야, 그거 아니고.
아니고 위에 예, 예, 줄.
말고, 요 줄이 있는데, 요 줄이 있는데, 요 줄에 뭐라고요?
네네. 10마리씩이요.
10마리씩 새겨져 있는데,
소가 지금, 예, 10마리씩 있다.
네.
근데 지금 11기는 어떻게 돼 있어요? 11기는 뭘로 되어 있습니까?
박이라고 돼 있어요.
예, 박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뭐가 뭔지 이제 하여튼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발.
뭐, 이게 우리가 크게 조금 다르다고 해서 이제 그런 건 아닌데 그렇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계속해 보세요. 네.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쇠 황소 12마리가 바쳤으니
네. 자, 한 면에 이게 세 마리잖아요. 세 마리, 세 마리 돼 있으니까 다 합이 12마리.
네네. 네.
오케이.
12마리.
예.
북쪽을 향하여
예. 네.
세 마리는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예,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laughs> 향하였으며
예. 그렇죠. 위에 놓았고, 그도 엉덩이는 예, 소가 이제 얼굴을 밖으로 냈다. 여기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뭐야? 이 12마리라는 게 12지파를 상징할까요?
글쎄, 뭐 좌우간 이게 이제 뭐 12지파를 상징한다 그렇게도 볼 수도 있는데, 하여튼 12마리가 돼야 뭔가 모양이 나. <laughs> 그죠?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넓이만 하고, 예,
예, 요 두께가, 여기 두께가 와, 굉장히 큽니다. 그죠? 네, 예.
예, 예. 그 바다에는 3,000밧을 담겠으며,
예, 여기 바트가 뭐냐면 히브리 말로요.
음,
바트가 뭐냐면 여기 뭐죠? 여기
딸이죠, 딸.
딸,
예, 바트 요거거든요. 바트인데, 자, 바트 요건데 이게 바트가 이제 뭐를 이야기를 하냐면은 바트 요 이제 다시 볼게요. 베타하고 바트인데 여기 딸이죠. 딸이 한 물동이를 이길 수 있는 그 양을 밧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뭐라고 하죠? Bath라고 하죠. Bath. 이게 목욕통을 뭐라고 하냐면은 bath라고 해요. Bath. 예, bath. 여기서 나온 거예요. 예, bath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날 톤수로 따진다면은 대충 1밧을 18리터라고 본다면 한 말이라고 본다면 3,000밧이면은 한 54톤 정도 나오는데.
예. 네, 네, 네. 예. 3,000밧, 예. 예. 54톤. 여기서 이제 갤론, 아까 계산해 보니까 이 갤론으로는 얼마 갤론이냐?
예,
12,000갤런
12,000
12,000.
정도.
갤론인데 아까 지금 이제 미국 갤론인데요. 이게 1갤론이 3.75죠.
네네.
3.75는 대충 하니까 45톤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45톤.
대충 그 정도 나온다라는 거죠.
야,
그때는 측량 기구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계속 읽어봅시다. 예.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넓이만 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3,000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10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네. 예, 예. 네. 예. 자, 요쪽에 5개 있고, 예, 아, 그쵸.
네,
여기에 5개 있고, 예, 여기 5개, 여기 5개 있다.
네.
또 계속 보세요.
음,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었더라.
예. 번제에 속한 거는, 번제에 속한 건 여기서 씻고, 여기 누가 씻었을 거다.
제사장들이. 예.
제사장들이 씻고, 이게 다 씻는 데가 달랐네요. 그쵸?
아니,
또.
또,
그렇게 제사장이 그럼 바닷물로
예,
예, 예,
쓰고. 네.
예.
바닷물로 쓰고, 요거는,
네.
음,
요 5개, 5개, 여기는 번제물로 쓰고,
네.
번제물로 쓰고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예, 예, 그렇네. 예. 네. 여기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기 잘랐으니까, 요쪽에도 이제 5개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개, 다섯 개.
그죠?
네.
네.
또 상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네. 여기 아마 이제 요쪽이 지금 뭐 여기 이렇게 아마 돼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네. 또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었고
대접 100개를 여 안에서 금으로 만들었고, 네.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이거는 지금 요 이야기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 여기 한번 찾아보시고요.
<laughs> 제사장의, 예, 9절 이야기, 제사장의 뜰과 여기 입혔고 그 성전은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다.
<laughs> 네.
여기 잘 모르겠고요. 자, 11절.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
예.
이 바다 이거
아, 야,
바다. 예.
나오죠.
요
10절.
음, 음.
바다는, 요 바다는 오른쪽,
성전 오른쪽 동남방, 동쪽
음.
예, 예, 예.
남쪽 한쪽으로.
그러니까 요 바다가, 잠깐만요.
네.
예, 요 바다가 성전 오른 동남쪽에 있었다.
그러면 이 지금 이 여기 있는 장소가 동남쪽인가 보죠.
예. 여기 동남쪽.
동남방. 예.
왜냐하면 성전이 남쪽으로 돼 있으니까.
예, 예.
동쪽이 문 아니에요?
아, 성전이 동쪽이고, 여기
네, 동쪽 문이죠.
예.
동쪽이 문이니까, 여기는 남쪽이니까, 여기 남쪽이고, 여기는 동쪽이니까, 여기 동남쪽이다.
예. 동남방이니까. 예.
계속 보세요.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11절. 네. 예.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자, 이게 이제 후람의 이제 족보를 이야기를 했죠. 후람이 어떤 족보였습니까? 열왕기에서는요. 아, 후람이, 그렇죠.
단 지파, 단의 여자의 아들이었죠.
단의 여자의 아내니까 단의 조상이 누구를
예.
납달리 지방에 가서 살았다.
납달리 집.
살았는데 이제 옛날에 그 모세 시대 때 성전을 만들었던 기술자가 누굽니까?
오홀리압,
예.
오홀리압, 텐트의 아버지. 그리고 또 뭐랬어요?
브살렐.
부살렐.
버살렐은 엘이자 했잖아요.
예.
하나님의 뭐 그늘 뭐 이런 이름을 가진 유다 지파인데 아마 그 기술을 이제 그렇죠.
브살렐은 유다 지파고 오홀리압은 단 지파였죠.
그러니까 오홀리압이 먼저 나오는 걸로 봐서 오홀리압이 이제 먼저 총대장이었는데 그 기술을 아마 단지파가 계속 가지고 있을 때 않았나. 그래서 성전 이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 단지파가 광야에서는 숫자가 많아요. 유다지파 다음으로 <laughs> 숫자가 많아. 희한하게. 그러니까 유다지파 제일 많고, 그러니까 유다지파가 주로 일을 많이 했던 거죠. 그런데 이 가나안에 와서 성전을, 땅을 정복을 못하니까, 유다지파는 땅을 정복에 정착을 했는데 단지파는 땅을 정복을 못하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제대로 영향을 발휘를 못하면서 흩어져 버렸죠.
음.
그래서 단지파의 유명한 그 장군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그 누구죠? 그 삼손.
삼손.
삼손도 이제 그렇게 나오고 그렇습니다. 계속 읽어보세요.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의 공 같은 기둥 둘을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400개와
네. 네. 예. 아마 여기에 이제 이렇게 장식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계속요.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와 예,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예. 예, 다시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예. 여기 이제, 예, 이런 데가 이제 막 부삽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불을 하니까요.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예. 예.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의 진흙에 그것을 부어 내었더라.
예. 자, 이게 아마 요단 저쪽으로, 이쪽이 저기 어디입니까? 저기 욥바 이쪽이 아니라, 요단 이 반대쪽으로.
그 반대쪽. 예, 예.
네.
이와 같이 솔로몬이 또 하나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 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예, 금제단. 예, 여기는 또, 자, 이제 <laughs>
야, 저 시대는 금이 아니었으면 상대를 안 하네.
<laughs> 자, 오늘 이제 이런 성전의 이제 기물들을 쭉 이렇게 누가 이제 그 그림으로, 그래픽으로 만들어 놓은 걸 보면서 읽어봤습니다..